지적 발달 장애인만 30년 그려온 김근태 작가입니다. 전일빌딩에서 제가 그 옆에 있었습니다. 헬리콥터 나는 소리도 들었고 총소리도 들었고 유리창 깨진 소리도 들었습니다. 젊은 청년이었는데 머리 쪽에 총을 맞은 것 같아요. 피가 얼마나 흘러가 온전히 다 피 흘려서 하얗게 변해 있는 모습이 어마어마한 충격이었죠. 그 학교 생활을 적응을 못하고 그만두게 됩니다. 수업을 하고 끝나면 술로 방황하고 때 부쉈고 학생들한테 도움이 안 된다. 신혼여행을 부산으로 갔는데 처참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와이프하고 같이 죽자 숨을 끊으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. 40년 만에 여기 와서 보니 5월의 생생한 모습들이 떠오릅니다. 전두환이 그 지시를 내려서 죽은 영혼들을 태워버렸다는 거, 흔적을 없애기 위해서, 그것이 제가 엄청난 충격을 받았거든요. 토우 1000개와 한지 1000개를 만들어서 뜻을 담아서 한의 노래도 좀 들어가고, 그래서 여기서 마음껏 오셔서 그날 현장을 느끼면서 아픔을 들으셔서 치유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 뒤에 손 묶고 수없이 떼를 지어서 끌려가는 모습이 그때 당시에 현장의 그 모습을 보면서 내 머릿속에 남아서 이 모습을 좀 그려야 되겠다. 빨간색인데 이 안에 가지고 있던 어떤 죽음의 공포도 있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두려움도 있고. 5.18 작업을 시작하면서 아픔과 고통들을 리얼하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사진이나 모든 것을 다 다시 모집을 해라 그랬습니다. 막상 펴놓고 이 끌려가는 모습들을 하나를 작업을 하는데 그 참상들을 그리고 싶었지만 어느 순간에 이것을 손으로 표현한다는 것이 허락이 되지 않았습니다. 고하도 섬에 한 50명이 발달 장애인의 바닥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. 5.18의 상처의 아픔이 떠오르게 되기 시작하였습니다. 똑같은 시체를 보는 느낌이었습니다. 오직 이 친구만이 제 모습을 닮았기 때문에 온전히 이 작업만 하기 시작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천사입니다. 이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아주 사실적 묘사를 해오다가 그 영혼과 영혼이 만나기 시작했습니다. 언뜻 보기에는 추상 같지만 버릴 것은 버리고 이 친구들의 본연의 모습을 그리려고 이렇게까지 그려오는데, 이 애들은 짤막한 삶을 있다가 가지만 그 영혼이 우리한테 메시지를 어마어마하게 주는 거예요. 형태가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달려있잖아. 5.18에 진짜 그 실상들을 보게 돼. 그 우리한테 던지는 메시지가 있어. 이렇게. 이제 모든 것들을 자네가 없었으면 이 일도 견뎌나기 힘들었을 거야. 보배지, 보배. <laughs>
제가 도망가고도 싶고 그런 날들이 많았죠. 근데 제가 가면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항상. 귀가 안 좋아지니까 보청기를 하러 간 거예요. 고막이 두 개가 동그랗게 터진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. 청세포가 80%는 죽어 있고 20% 남아있다고 그러면서 저하고 늘 들었던 목소리는 더 기억을 빨리 한다는 거예요. 아내하고만 얘기할 수 있는 20%는 남겨놓은 것 같다.
전두환 씨는 직접 일을 저질러 놓고도 인정하지 않는 모습들이 용서하고 화해하고 구하면 용서해 줄 수 있습니다. 저같이로 살아서 남은 자의 그 비겁함을 사실대로 말한 것 같이 정말로 사죄하고 제가 그리고 일을 저질렀습니다. 우리 국민이 얼마나 좋아할까요? 이 토르소 한지를 만든 직접적인 동기가 됩니다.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를 보면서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무엇이 한계점이 됐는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지적장애인들이 더 많은 세계를 꿈을 펼칠 수가 있고 그걸 통해서 우리 인류가 꿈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